이번 정류소는 철산 구단지 우체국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 우체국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Complex nine, Post Office.
이번 정류소는 철산 우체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Post Office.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일 업데이트 이후로 노선버스 노선 이탈 시 차량이 자동으로 삭제되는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운전자는 노선을 준수하여 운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 광명시 보훈회관입니다.
This stop is 모세로 삼거리.
이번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 광명시 보훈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시청 한국폴리텍대학입니다.
This stop is 모세로 삼거리, 광명 City Veterans Hall.
차량 내에서의 욕설과 폭력 행위는 운수종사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과 생명에 직결되고 또한 관계 법령에 따라 벌금 또는 유기징역 등 강력 처벌될 수 있으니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광명시청 한국폴리텍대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시청 광명시민회관 앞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City Hall, Korea Polytech University.
이번 정류소는 광명시청 광명시민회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역 지하철 칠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City Hall, Gwangmyeong Citizens Hall.
이번 정류소는
광명시청 한국폴리텍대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 광명시 보훈회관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City Hall, Korea Polytech University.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 광명시 보훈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모세로 삼거리, 광명 City Veterans Hall.
이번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주공 칠 단지 앞입니다. This stop is
모세로 삼거리.
이번 정류소는 주공 칠 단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 구 단지 우체국 앞입니다.
This stop is Jugong Complex seven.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삼십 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철산 구단지 우체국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 십삼 단지 후문 앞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Complex nine, Post Office.
이번 정류소는 철산 십삼 단지 후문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주공 십이 단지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Complex thirteen, Back Gate.
이번 정류소는 철산주공 십이 단지입니다.